어차피 죽을 거 영웅으로 죽겠다.
<gasps> 아니! 아, 안 돼! <laughs> 0.3인데 나온다고? 자, 그러면은 오늘 방제에 대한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9월부터 12월 또는 3월까지만 한번 기한을 잡아가지고 해보려고 하고, 예시는 바디 프로필 사진 찍기 아니면 춤 동작을 익혀서 단독 콘서트 비스무리한 건 어떤가. 콘텐츠를 만들려고 재앙을 스스로 모집한다니. 우선은 한번 이렇게 예시를 걸어놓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의견을 받아보고 있었어요. 양식으로 요리, 운동은 괜찮다. 대신에 산 정상 갔다 오세요. 증명하기가 어려운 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아니, 로드뷰에서 찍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길인 건가? 여기에다가 저 되게 똥 하고 세우면 되는 거잖아. 노랑새 있어요라고 합성해서. <laughs> 아, 여러분들, 아, 설악산 갔다 왔어요. 아, 너무 힘들었다.
쯔쯔패드 들고 찍으면 되겠네.
<laughs> 댓글 뭐라고 달려있는지 볼까요? 1번에서 4번까지 다 하시는 거냐고요? 다 하겠냐? 4번은 없는데 4번 만들어가지고 다 하겠냐? 요건 제외하고 브이로그, 먹방, 쿡방, 노래방 등의 하루에 쇼츠 하나. 아, 근데 이거는 좋은 것 같거든요? 100일 챌린지 해가지고 하루에 하나씩 쇼츠 올리게 하면 여러분들도 유튜브 심심할 때 보실 수 있고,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아, 의견 너무 고맙습니다. 마샬아츠가 뭔지를 봤는데 나보고 이걸 하라고? 이렇게 날아다녀보라고? 새니까. 제가 근데 닭돌기처럼 안 날아다닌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못 나는 새도 던지면 날개짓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선에 던져보겠다. 가을 축제 놀고 와서 방송 후기 해주기. 제가 지금 브이로그를 하려고 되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조차도 너무 오래 걸리는 터라. 그리고 가을 축제 놀러 갈 친구가 주말엔 사람이 많고 평일에는 같이 가줄 친구가 없는데 어떡하지?
혼자 다니면 되죠. 헌팅 받으면 썰이잖아요.
안 되겠다. 내가 헌팅해야겠다. <laughs> 다들 헌팅을 당하는 그 구시대적인 마인드를 버리십시오. 제가 헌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전반적으로 바디 프로필 사진에 대한 요소들을 넣어주신 것 같아요. 요거는. Thank you. 아니, 애들이 바디 프로필 찍혔나? 여러분 혹시 바디 프로필 말고는 보이지 않으세요? 찍는 것까진 하는데 그걸 또 나눠줘야 돼. 사진이든 wallpaper든 포토카드든 뭐든 좋으니까 좋아. 아, 안 돼. <laughs> 미친 거야? 중간중간 가정들을 모아놓으면 좋을 것 같다. 그 본론이 이거 같은데요? 뭐든 좋음이 포인트 같은데? 약간 너네들이 바라는 거는 약간 이렇게 찍었으면 좋겠다는 거 아니야. 그리고 여러분들도 혹시 알아요? 아니 저 노랑, 야 씨, 혹시 알아요 여러분들? 너네도 이거 보면서 야 씨, 노랑새가 하는데 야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너네도 할지 않을까요? 야 쟤도 하는데 이러면서. 왜, 아, 이 꼬리는 올라가지. 기분 좋잖아. 어떻게 재앙의 의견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룰렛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아, 어떻게 하면 되게 신박하지를 되게 고민을 했거든? 그래서 조각 모음으로 진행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각 뭐냐고? 조각을 얼마나 모으느냐에 따라서 확률은 저렇게 생각을 했어요. 저기서 니케만 건져도 만족한다고? 야, 뭔 소리야. 우리 장기 프로젝트 해야지. 나중에 딴소리 하기 없게요. 지금부터 10시까지입니다. 가격만 해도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조각이 벌써 나왔다고? 헉! 맞네? 저 죄송한데요. 저 혹시 잠시만 확률 조작해도 돼요? <laughs> 야, 한 번 돌아갈 때마다 하나씩 나오는데? 이거 맞아요?
조각 모음대 출동. 요새 컴터 조각 모음 못해서 쌓였는데 여기서 조각 모음을 하네 크크크.
컴퓨터 조각. <laughs> 그럼 이런 걸 여기에서 대신하는 게 맞아?
이 집회자네.
자, 우선은 현재 목표는 1일 1쇼츠 만들기 100일 동안입니다. 한잔이. 아, 야, 그 진짜 잘 나온다, 조각. 바디 프로필 사진 찍어보고 싶긴 해요. 근데 가정은 너무 힘들어서 하고 싶진 않아요. <laughs> 결과물만 받아보고 싶어요. 나 무서워지기 시작한다. 나쁘지 않은데요? 괜찮나요? 저 그런 의미에서 지금 여기에서 저 혹시 확률 조작 좀 할게요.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좀 확률 조작 좀 할게. 조작한 대신에 니케 코스프레도 확률 올렸습니다.
고스랑새 기원.
아니, 지금 코스프레만 보는 거냐고요. 현재 조각 14개.
어차피 죽을 거 영웅으로 죽겠다.
아니, 아, 안 돼! 0.3인데 나온다고?
영웅이다.
이게 맞아요? 안 나왔는데 괜히 올렸어. 뭐야? 조각 2가 왜 나와요?
남은 거 마무리샷 갑니다.
아니,
아, 끝내자.
아, 나 환장해. 어? 조각 나왔다고요? 어디? 코스프레가 하나 더 나왔다고요? <laughs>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얘들 멈춰봐. 아, 야, 근데, 야, 마음이 너무 졸인다. 야, 근데 진짜 바디 프로필. 어머!
크.
그래도 삐약이 사랑하시죠?
아, 이거 실화예요? 꿈인가?
다음에 또 놀러와. 응. 이 영상은 어때?